현재 게임 개발자들의 80%는 PC 게임을 개발하고 선호하고 있다고 하죠. 그리고 안드로이드 등 모바일 게임 개발도 활발해지며 콘솔의 뒤를 바짝 쫓고 있으면서 콘솔 게임을 위협하고 있는데, 여기 기름을 부은 건 독점작이 사라진 소니와 마소의 멀티 플랫폼화입니다. 예전부터 콘솔 기기는 독점작들이 하드웨어를 먹여 살려주었습니다. 슈퍼마리오를 하려면 패미컴이 필요했고, 소닉을 하려면 메가드라이브가 필요했으며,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를 하려면 슈퍼 패미콤을 사야 했고, 이후에도 버추어 파이터를 하려면 새턴을, 파이널 판타지 7을 하려면 플스가 필요했죠. 엑스박스는 헤일로 시리즈가 있었고, 플스4까진 소니도 갓오브워, 호라이즌 제로던, 언차티드, 파이널 판타지 같은 걸출한 시리즈가 있었지만 엑스박스가 먼저 멀티 플랫폼 정책을 발표했고 엑스박스 Everywhere 정책을 펴며 엑스박스와 PC로 동시에 게임을 출시했는데, 애초에 마소야 독점작들이 부재했으니 그렇다 쳐도 소니도 이를 따라가서 이른바 기간제 독점으로 플스5로 발매했다가 PC로도 독점작들을 출시하고 있는데, 이 주기도 호라이즌 제로던은 3년 이후에나 출시를 했지만 스파이더맨2는 불과 1년 3개월 만에 이루어져 점점 기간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결국 콘솔 개발 아키텍처 같은 개발 환경도 PC와 점점 유사해지고 있어 개발하는데 별 차이도 없는데 굳이 유저들이 콘솔 기기와 게임을 사야 할까요? 당장 저부터 10년을 넘게 썼던 psn 구독을 끊어버리고 몬스터 헌터 와일즈를 PC판으로 구매해 즐기고 있습니다. 게임비에 멀티 게임을 위한 구독료를 따로 또 추가해야 하는 콘솔의 이중 과금 시스템에 비해 PC는 멀티 게임 비용이 따로 필요하지 않으니까요. 우리는 대부분 가성비의 종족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플스4 시절에 비하면 플스5 켜본 지 정말 오래된 것 같고, 플스4가 나오고 약 6년 만에 플스5가 나왔으니 5년차로 황혼기에 접어들었고, 이제 플스6가 곧 나올 테고 그 가격은 또 100만원 돈 훌쩍 넘길 게 예상되니 당장 지금까지 패미컴부터 모든 콘솔을 구입했던 골수팬인 저부터 살 생각이 없습니다.